아니 지금 좀 그 공통점을 제가 발견해가지고 첫 문장이 되게 뭔가 한국의 어느 작은 도시, 지구의 어느 외딴 동굴, 우주의 어떤 행성.
네네네. 네. <laughs> 점점점.
아니 이게 아니, 되게 시그니처.
저 오늘 올린 영상도 첫 자막이 그거거든요.
어, 예.
헬싱키의 즐거운 한때. 점점점.
점점점. 아니,
<laughs>
아, 이쪽에 앉으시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네네.
빠니보틀님이 예전에 그리신 카연겔 만화들을 열어놨어요.
네.
근데 그때 빠니보틀님 되게 이렇게 엄선해가지고 만화를 보내주셨는데 에스에프 위주라고 그때.
음. 아, 유머 만화는 제가 봐도 별로 재미가 없어가지고 그냥 에스에프로 좀.
예. 아, 유머는 좀 실효성이 있으니까 몇 년 뒤에 보면은.
네. 되게 유치하고 재미가 없어요.
아, 네.
네.
그래서 한번 보겠습니다.
네.
이천십칠 년 팔월 십오일이니까 정확히 오 년 전. 네, 그린 만화고 제목은 나는 모기다.
네.
제가 좀 읽어봐도 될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실례를 무릅쓰고. 자, 다음 또 장래희망 말해볼 사람. 저의 선생님. 어, 그래 진유해. 어, 아, 어, 좋은데요, 그림이? 저는 벌레를 연구하는 과학자가 꿈입니다. 아, 벌레를 연구하는 과학자. 벌레를 많이 좋아하나 봐요. 아니요. 십오 년 후. 아, 여기서 바로 십오 년 후. 움찔, 움찔. 뭘까요? 어? 아, 모기? 여기가 어디지? 어?
모기가 생각하는 게 텍스트로 뜨는 거예요.
아! 아! 아!
네. 기술의 발전으로.
아! 여기가, 오, 깨어났나봐. 우리가 말하는 거 아, 알아듣겠어? 아, 그 친구가 컸, 컸네.
네.
뭐지, 너희는 누구야? 아, 모기에 연결된 이 케이블을 통해서 이 기계에 뜨고 있어.
예, 예.
모기의 생각이. 너가 뭔지는 알고 있어? 나는 모기다. 확실히 생각을 텍스트화하는 거라 완전히 자연스럽다고 할 순 없네. 그래도 이 정도면 무난하네요. 너도 달라진 게 느껴지지? 나와 우리 연구팀이 너에게 인간의 지식과 생각, 감정, 언어 따위를 느낄 수 있게 조작했어. 지금 우리와 대화할 수 있는 것도 그 덕분이지. 뭐하러 그런 일을 한 거지? 나는 그냥 모기일 뿐이다. 어, 널 이렇게 만든 이유는 말이지. 이제 알게 될 거야. 얘 너무 무서워, 말하는 게. 자, 여러분 확인하셨죠? 뒤에 뭔가가 있습니다. 사람들이 보고 있었네요.
네.
웅성웅성. 보신 것처럼 이 모기는 사람의 행동과 감정들을 구십 퍼센트 가까이 느낄 수 있게 되었습니다. 날 풀어줘. 아, 맞다. 중요한 거 보여드려야지. 쓱. 볼펜을 꺼냈습니다. 아이고, 모기의 등을 찍어버렸습니다. 어, 막 숫자들로 표현하는
이게, 그러니까 이게 영상이었으면은 뭐 이렇게 좀 더 뭔가 표현할 수 있었을 것 같은데 그림이다 보니까 이게 어떻게 해야 할지 모르겠더라고요.
오류가 난 건가? 예. 아.
예.
이게 더 막 오류가 나고 막, 어, 그런, 뭐 어떤 느낌인지는 알겠어요.
예, 뭐 그런 느낌인 거죠. 예, 예. 숫자 막 뜨는, 네네네.
어떤 느낌인지 알겠어요. 자, 이제 개괄적 설명은 다 드린 것 같고 첫 번째 분 들어오셔서 시작하시죠. 뭘 시작한다는 거지? 자, 누군가 들어왔어요. 문을 열고 모기는 발발 떨고 있고, 아파 아파 날 풀어줘. 안녕하세요 박사님. 네, 어서 오세요. 자, 우린 나가서 지켜보자. 어, 밖에서 들어온 사람하고 모기랑 단둘이 남았습니다. 넌 또 누구야? 날 풀어줘. 어허, 있잖아. 그거 알아? 이 지구상에서 말이야. 어이구.
채팅에 <laughs> 만화도 화가 많대요.
예?
<laughs>
아, 만화에도 화가 많다.
아니, 이걸로 푸는 거예요. 지금 만약 빠니보틀님은 이 만화를 그리지 않았으면 이, 이때쯤에 감옥에 갔을 수도 있다고요. 이걸로 풀어서 지금 여기 앉아있는 거야. 하면서 푹푹푹푹푹 모든 생명체에 해만 끼치는 암덩어리야. 모기가 무방비로 찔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덩치도 괴롭히기 좋게 적당하군 하면서 푹푹푹 고통을 숫자로 표현하는 모기. 밖에서 지켜보는 다른 사람들. 오래전에 황열병으로 아내분과 사별하셨네요. 본인께서도 걸렸다 겨우 살아나셨군요. 아, 모기에 원한이 있는 사람들인가 봅니다. 이제 시작이다. 쓰레기 같은 모기 새끼야. 고통을 즐겨보라고. 최근 모기 방제 사업의 일환으로 모기의 유전자를 조작해 사람을 피하게 만드는 프로젝트가 큰 이슈가 되었습니다. 국내 해충 연구 분야의 일인자인 최진효 박사는 인간에게 공포를 느끼는 유전자를 모기로부터 직접 추출해 다른 모기들에게 심는다는 기발한 연구 방법으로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모기한테 공포심을 심어준다는 거군요.
이게 그러니까 유전자의 어떤 걸 피하는 뭐 공포심이 남는다는 가정을 하고, 제가 뭐 과학을 모르지만, 예.
음, 어, 아, 예. 이제 수액만 빨라 이거죠? 피는 빨지 말고.
음,
그러나 얼마 전, 아, 이게 공개가 됐구나. 연구실의 모습이 담긴 비디오가 유튜브에 유포되면서 잔인한 방식의 연구로 일각에서는 우려의 목소리가 나오고 있습니다. 조회수가 팔십삼만.
잘 나왔죠, 예.
잘 나왔네요.
예.
아니, 그딴 모기한테 감정이입을 하는 이유가 뭡니까? 모든 생명은 중요합니다. 모기라고 해도 그렇게 잔인하게 다뤄줘서는 안 된다고요. 맞습니다. 자연은 반드시 복수합니다. 인간을 무서워하게 될 모기는 더 이상 해충이 아닙니다. 모기가 옮기는 각종 질병, 모기로 인해 받는 스트레스, 인간은 이것으로부터 해방될 수 있습니다. 친환경적이고 안전합니다. 공익광고협의회. 또 삼 년이 지났습니다. 논란이 된 후 삼 년 후 노벨 생리학상을 받았어요. 그 사이에 대통령상도 받고, 같은 모기인가요? 죽여줘, 죽여줘, 죽여줘.
그 친구입니다. 아까 그 친구, 예.
둥. 삼 년째 살아있어요.
예.
이 벌써 시작한 지 삼 년이 지났네. 있잖아, 프로젝트는 대성공했어. 우리의 계획대로 인류는 너희 족속으로부터 안전해졌어. 게다가 내 개인적으로도 큰 성공을 거뒀지. 그럼 이제 날 죽여줘. 다 끝났잖아. 죽고 싶은가 보네. 어림도 없어. 하, 너무 무서워요. 그동안 너에게 원한을 가진 수많은 사람들이 있었지. 너에게 공포를 심어주려고 내가 데려온 사람들. 근데 있잖아, 너네 제일 증오하는 건 사실 나야 하면서 목에 침을 부러뜨렸습니다. 넌 앞으로 죽을 일 없어. 영원히 고통받으며 살게 될 거야. 너희 종족이 저지른 죄를 다 네가 갚는다고 생각해. 자, 다시 십팔 년 전이죠 이제. 저는 벌레를 연구하는 과학자가 꿈입니다. 벌레를 많이 좋아하나 봐요? 아니요, 정말 싫어합니다. 저는 전에 모기한테 물려 말라리아에 걸렸습니다. 아빠는 똑같은 병으로 죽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과학자가 돼서 모기를 괴롭힐 것입니다. 똑같이 괴롭힐 겁니다. 당한 것 그대로요.
아이고 아이고.
<laughs> 이거, 이 만화를 제가 여름에 그렸어요.
모기 씨. 아이고 예.
<laughs> 한여름에.
아, 팔월 십오일.
예.
이 팔월 십오일이거든요.
예. 그리고 옥탑방 살 때 이제 벌레 많을 때. 예.
모기가 너무 많아가지고.
더, 더 이상 설명을 안 해도 될 것 같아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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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완전히 이해했습니다.
여름에 그렸다. 예. 더운 날 옥탑방 여름에 그렸다. 끝. 예. 진짜 열받아가지고.
만화가 그냥 진짜 깔끔하네요. 진심을 담은 작품은 이렇게나 훌륭해지는구나. <laughs> 아주 좋은, 아, 진심이니까.
진, 진심이긴 했어. 목이 한 대 빡쳐가지고. 예.
어, 다른, 다른 만화 또 봐도 되죠? 오 년 전에 진짜 많이 그리셨네요. 이것도, 음.
그때, 그러니까 제가 진짜 웹툰을 좀 해보고 싶더라고요. 근데 그림 그리는 게 너무 힘들고 저는 못하겠더라고요.
네네. 네.
그림 그리는 것 때문에.
음, 음.
못 그리는데 그리기도 싫어. 소리만 나와 그냥. 그러면 아 이게 내가 만화가가 될 그건 아닌가 보다 해서 이렇게 몇 번 도전을 해봤는데, 그러니까 디씨에서 그냥 어 뭐 재밌네 이 정도의 반응 가지고 사실은 작가가 되기는 힘들죠.
근데 지금 봤을 때는 뭐 그림 작가를 만나든지 했으면은 충분히 저는 됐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드네요.
예. 음. 근데 지금 뭐 유튜버가 돼가지고 또 잘 살고 있으니까.
그러네 또. 그, 그러니까요.
예.
이건 옛날 옛적에 일어난 일이고요. 정확히 오 년 전 오늘 그림.
와 진짜네?
어, 이천십칠 년 팔월 팔일 날 그림.
대박.
정확히 오 년 전만 하고, 자, 언제인지 알 수 없는 시간 어떤 행성이 있었다. 그곳에는 한 문명이 오래전부터 자리를 잡고 있었다. 그들은 기계로 이루어져 있었다. 이들은 생산되었기 때문에 불필요한 학습 기간 같은 건 요구되지 않았다. 그들은 영리함과 불멸이란 강한 무기를 가지고 아득한 먼 옛날부터 그 행성에서 살아왔다.
저 레알인가 저런 거 왜 했지? <laughs> 레알인가?
그 외계 생명체가 또다시 나타났다. 레알인가?
<laughs> 저 왜? 근데 이거 할 때 아무 생각 없이 그린 거라서 진짜로.
어, 지성체. 그 녀석들이라면 그때, 아, 유기, 유기체들이네요, 얘네들은. 빵이야, 빵이야.
예.
몇 년 전.
다릅니다.
어, 누군가 내려왔다. 아, 어떤 우리가 알고 있는 그 외계인 손바닥을 쓱 들었어요. 어? 장풍으로 날려버렸어. 깜짝 놀란 기계. 정보가 부족하고 미개한 종족이여, 당신들의 지도자가 있는 곳으로 날 인도하라. 방금 너는 우리 종족을 파괴했다. 이것은 우리 행성에 대한 적대 행위이다. 대가를 치를 것이다. 열등한 기계 덩어리 같으니 지도자의 둥지 앞. 기계인데 이, 이걸 또 둥지라고 하는 건 또 신기하네요.
뭐 별 의미 없이 한 것 같습니다.
아, 그래요?
<laughs> 예.
이곳, 이곳은 접근할 수 없는 지역이다. 혹시 용무가 있는가? 당신들의 지도자를 만나러 왔다. 무엇인지 모르겠지만 우리가 당신들에게 줄 만한 것은 없다고 예상된다. 당신들과 우리들은 많이 다르다. 우린 이 행성이 필요하다. 두 가지 방법을 제시한다. 우리가 가지고 온 수송선이 있다. 비록 좋은 성능은 아니지만 미개한 너희들에게 충분히 쓸만하다고 판단된다. 여기서 백이십육 광년 떨어진 은하계가 있다. 영원히 이주하라. 우린 여기가 쓸 테니까 그래도 차 한 대 주면서 가라고. <laughs> 두 번째 방법, 너희 종족 모두를 우리가 파괴한다. 두 제안 모두 거부한다. 다시 한번 알린다. 우리는 오래전부터 이 행성의 주인이었다. 곤조가 있습니다. 그 지도자가. 너희 종족의 입장을 들으러 온 것이 아니다. 전멸과 이주 중에 하나만 선택한다. 조만간 행성 청소가 시작될 것이다. 협상이 아, 안 되네요, 잘. 어차피 우주, 우, 우주에 영원한 주인은 없다.
예.
이 외계인의 협상이 결렬된 상황. 설마 이런, 아, 저, 공격을 했네요, 기계 쪽이.
예. 근데 이제 레벨 차이가 너무 많이 나는 거죠. 기계랑 저 유기체랑.
딜이 안 들어가죠.
예.
강하다.
저 종족은 대체 무엇인가? 우리의 과학 수준을 훨씬 웃돌고 있다. 결국 다시 왔군. 우린 어떻게 해야 하는가? 다시 한번 말하지만 우리는 모든 자원을 포함한 이 행성 자체를 원하는 것이다.
그러니까 terraforming 하면서 다니는 친구들인 거죠, 이제. 예.
음, 그렇죠, 그렇죠. 이제 곧 작전은 시작될 것이다. 뭔가 캡슐 같은 걸 열어서 아, 행성 곳곳에 생물이 자리 잡을 수 있는 환경을 유기체를 뿌리는군요.
예.
음, 씨에 씨앗도 심고 뭔가 막 무성하게 자라고 있습니다.
네.
공룡도 생기고. 얘기는 끝내도록 하지. 끝까지 남아있던 도망을 가던 너희 종족의 선택이고 우리는 우리의 할 일을 하겠다. 끝까지 네고를 안 합니다.
예.
그래서 결국 저항을, 저 말을 안 듣는구나 하고 이제 열세 번째 계획, 십삼 번 계획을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종족의 지도자는 어 이제 그래서 쭉쭉 이어지는군요.
죽이라고 이제 명령을 내리는 거죠. 네.
그거 어떻게 됩니까 나중에?
어, 중간 이제 끝이 있고, 결론을 그냥 좀 기니까 말씀드릴까요?
네. 이게 아 이게 아 이거 재밌어요.
근데 이 만화가 여기까지만 그리고 제가 군대 갔어요.
상까지 그리고요?
사, 방금 거만 그리고 군대를 갔는데, 군대 가 있는 동안 어떤 미친 디씨인 한 명이 그 방명록에다가 왜 그 만화를 끝까지 안 그리냐, 끝까지 <coughs> 그러라 이 년 동안 계속 와가지고 야 만화 완성해라, 죽여버린다, 빨리 완성하라고 계속 한 거야 그 만화를.
예. 어! 예. 진짜 재밌게 봤구나.
그래가지고 걔 한 명만, 아무도 기억 못하는데 한 명만 계속 그랬어. 그래가지고 나중에 그냥 생각 안 하고 있다가 제대하고 나서 그냥 심심할 때 디씨 방명록으로 들어갔는데 그 미친놈이 막 이렇게 거의 막 장문으로 너 때문에 지금 막 잠이 안 온다, 결말이 궁금해서.
진짜 재밌게 봤다. 예. 예. 예.
한 명이, 딱 한 명이 이 년 넘게 그랬어요.
아, 이 년 동안, 이 년 동안 잠을 못 잤다.
그래가지고 그거 보고 얘는 미친놈인가 그러다가, 근데 아 누군가가 내 만화를 이렇게 좋아해준다는 게 너무 너무 특별한 경험인 거예요 그게.
어. 그거 엄청나죠, 사실.
심지어 한 명이 딱 그러니까 아 그러면 어차피 스토리는 내 머릿속에 있고 그냥 그릴까 해가지고 나중에 완성했어요.
예.
몇 년 후에.
그 영화 미저리 보셨어요?
알죠?
미저리네요. 완전히.
근데 좋은 미저리.
좋은 미저리.
딱 그리니까 고맙다 그러고 그 이후에는 또 안 왔어요 다시.
어. 예. 아, 고맙다 그러고 이젠 잠, 이제 덕분에 잠을 잘 수 있게 됐어.
에. 어 진짜 이, 이 느낌.
하고, 하고 영원히 잠든 거 아니에요?
이제 중간 내용은 뭐냐면 이제 그 기계종족이랑 이 유기체랑 싸웠는데 기계종족이 개털립니다.
예. 결국 전쟁이 나나요?
상대가 안 됩니다 그냥.
그렇겠죠. 네네.
그 내용이고, 결국은 유기체 종족이 와가지고 이제 그 이 행성, 이 행성에다가 씨앗을 뿌려가지고 뭐 나무, 공룡 이런 게 생깁니다.
음? 네. 음.
네, 그 내용이 이제 하 내용인 거죠.
그 지구입니까?
네, 결론적으로 지구, 그러니까 반전이 지구인 거예요.
아.
그렇게 해서 나온 유기체 중에 하나가 우리인 거고, 근데 중요한 게 그럼 그 기계종족은 어디로 도망갔냐?
음. 네.
그 기계종족이 우주로 도망가려 그랬는데 다 막아요.
어떻게 됐어요? 네. 도망 못 가게.
예, 못 가게.
예.
절멸을 시키려고. 그래서 이제 그 기계종족이 도피한 곳이 뭐냐면 그 유기체의 뇌 속인 거죠.
네.
우리가 지금 만들어내는 이 기계들이 아까 그 어, 우리가 다시 만들게 된 거야.
다시 만들게 됐어, 기계를.
무의식적으로.
와!
그래서 얘네가 지금 인공지능으로 발전을 해서 복수를 하려고 조금씩 발전해 나가는 거야.
와! 다시 기계의 세상을 만들려고.
예, 예. 그러니까 유기체의 뇌 속으로 도망가면은 찾아내지 못하잖아요.
아니, 이거는요, 엄청 수준이 높은 에스에프 그 소설 같아.
예.
그래서 이 만화 마지막에, 마지막에 어떻게 끝나냐면은, 사람이 인공지능을 만들어서 막, 아, 우리 인공지능 대단하다 발표를 하는데, 그 인공지능이 생각을 하는 거죠.
예. 예.
다시 깨어났구나.
와, 이거.
이제 복수할 시간이 나면서 끝나는 거예요. 예. 이 마지막에 그게 끝날 텐데.
<laughs>
예.
대박이야.
그러니까 기계종족이 그 유기체를 연구 분석할 정도의 지능이 있으니까 얘네 뇌 속으로 들어가는 거예요.
와.
그래서 우리 인간이 우리도 모르게 그 옛날 기계종족, 그래서 보시면은 기계들이 생긴 게 막 컴퓨터 모양, 노트북 모양, 전구 모양, 그게 그냥 그렇게 그린 게 아니라 이유가 있는 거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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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와. 어, 찾았어.
예, 인공지능이 다시 이제 자아를 찾은 거죠.
완벽하게 우리를 만들어냈군.
음, 아, 음, 음,
이야. 기술 과정도 그대로 밟고 있어.
음.
이제 행성을 되찾을 때다. 미쳤다.
이러면서 끝납니다.
오 년 만에 완성했다고요? 대박이에요.
군자의 복수래.
아니, 빠니보틀 여행만 다니기 너무 아까운 사람인데? 진짜? 여행도, 여, 여행도 여행인데 진짜 뭔가 좀 만들었으면 좋겠는데요, 더?
저 그래서 그런 거 하고 싶어요.
뭐요?
한국의 블랙미러 이런 거 하고 싶어요.
할 수 있잖아요.
어. 아, 그, 근데 그 정도의 아직 없으니까, 뭐 자본이나 그런 거 없으니까. 왜냐면 뭐 씨지도 많이 들어가야 될 거고.
아, 이건, 아, 이건 진짜 근데.
음.
자, 하나 더 또 읽어볼게요.
음, 음.
이번엔 개미?
요거는 막 재밌고 이런 타기보다는 약간 이제 철학이라고 해야 되나?
예. 예.
아, 일단 뭐 보시죠. 네네.
자, 아까 나, 나는 모기다에 이어서 이번엔 개미 죽이기고요.
음.
이건 사 년 전 작품입니다.
베르나르, 베르베르, 베르베르, 베르나르.
자, 한국의 어느 작은 도시. 꿈틀꿈틀.
개, 개미한테 물렸나 보네.
이거 개미한테 물리고, 뭐 개미산 맞고 그런 거 아니죠?
<laughs> 아니, 아니, 아니야. 아니, 아니야.
아니면 뭐 주식 실패, 주식 투자 실패하고 뭐 개미 투자자 이런 거 아니죠?
아니.
알겠습니다. 확! 사비연필로 찍어버리는. 아이고, 또 화가 많은. 이, 이, 있죠, 이런 친구들. 예, 개미 새끼들 죽어라 죽어. 푹푹푹. 어? 에, 영태야 뭐하냐? 개미 잡아유. 개미? 예, 개미유. 연필로 찍어 누르고 있었어요. 그거 왜 죽이고 있어? 아, 왜긴요, 재밌으니까 죽이지. 아, 영태야. 예, 나와봐. 그거 어느 세월에 연필로 잡고 있냐? <laughs> 아니, 보통 말리잖아. 보통 말리지 않아. 그 어느 세월에 연필로 잡고 있냐? 예, 왜요? 재밌는디. 야, 너 운 좋다. 이게 자동차에 들어가는 특수 액체인데, 아, 이게 개미한테 직방이야.
부동액.
잘 봐. 쪼르륵 개미 집에다가 부어버렸네요.
이, 이게 이제 실제로 제가 군대 있을 때 제 선임이 개미를 죽인다고, 예, 개미집에다가 막 그 부동액을 다 집어넣더라고요.
예, 예. 아, 그런 손님 있죠.
근데 제가 너무 짜증이 났던 게, 제가 하루 일과가 뭐냐면 이게 아침에 계란 나오면은, 삶은 계란 나오면은 노른자 안 먹고 제가 그거를 이제 수정부로 가져와서 개미집 앞에 두면은 얘네가 그걸 먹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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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저는 이제 그거 구경하고 있어요, 이렇게.
아. 어, 재밌죠, 그것도.
너무 재밌는 거야. 노른자 이렇게 가져가는 게 귀엽고.
그쵸, 그쵸. 예, 예.
근데 걷다 부동액 벌어, 부어버려 너무 짜증이 나가지고 내 그 소중한 하루 볼거리인데, 그때는 또 군대 뭐 핸드폰 이런 것도 없고 되게 볼 게 없는 그런 시기인데 걷다가 부동액 부어버려 다 죽은 거야, 개미가.
아.
굉장히 속상했네요. 아, 근데 수성구예요?
예, 예. 예, 저 똑같았어요.
두 돈 반?
두돈반.
두 돈 반.
그거 아시죠? 그 구리스 치는 거.
아, 아, 저 그 소리는.
아, 아, 아니, 그, 아니, 아니, 그게 아니고.
아, 이게 허브 작업이라고? 이렇게.
그, 그, 베어링, 베어링.
아, 예, 예.
이 구리스 이렇게 묻힌 다음에, 요거를 이렇게 넣어야 돼요.
예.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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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예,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넣어야 돼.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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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그쵸.
예, 예, 이상한 소리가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아, 어, 개미 존나 튀어나온다! <laughs> 보이지? 부들부들. 이게 또 경험에 의해.
예.
아, 부동액이 젖어가지고 지금 맛이 갔어요.
진짜 처참하게 죽어요. 예, 막, 그 사지가 마비돼가지고, 막, 막 이러면서 죽어요.
아이고. 어. 와, 대박 신기해. 알아서 뒤져버리네요. <laughs> 신기하지? 나 간다, 형태야. 적당히 놀다 들어가. 야, 삼촌 들어가요. 아, 군대 있을 때 나도 개미집 전멸시키기 엄청 많이 했는데 옛날 생각나네. 근데 그때 하늘에서 뭔가가 떨어집니다. 콱콱콱콱콱콱. 뭐야 저거? 비행기 떨어지는 건가? 자, 산, 산으로 떨어졌어. 뭔가 산 너머로. 쿵. 저 운석 같은데? 저거 우리 집 뒷산 아니야? 빨리 발견하면 내 거 되는 거지. <laughs> 이십구 세 허동숙 드디어 인생 역전 하나요? 자, 운석이 엄청 비싸니까 운석 주우러 막 뛰어가고 있습니다. 어? 근데 너무 인공적인 게 떨어졌어. 어우, 힘들어. 은근히 머네. 뭐야, 택배 박스? 뭐야 이게 운석 아니었어? 잘못 봤나? 기스 하나 없이 맨들맨들하네. 처음 본다 이런 건. 어? 근데 위에가 뭔가 꿈틀하고 움직였습니다. 뭐야? 붙어버렸어. 손을 잡아먹었어.
약간 이건 이제 뭐, 베놈 느낌으로 한 거죠.
아, 어, 약간, 약간, 응.
예, 뭐 대충, 예, 네.
어, 살려줘! 어, 완전 잡아먹히고 있어요. 어, 완전 몸이 덮여버렸어. 하리보처럼 완전 덮였어. 어, 그리고 뭐, 뭔가 일어나고 있음. 아니, 표현력이 대박이야, 지금. 이 실핏줄, 아, 파, 어, 어, 이상해진 거지, 지금.
아, 뭐, 약간 뭐 이상해진 거죠. 예, 예, 예.
누군가 오고 있습니다. 진짜 봤어. 뭐 길다란 것이 여러 쿵 하고 콱 떨어졌어. 아이, 됐고, 가서 보면 되지. 어? 동네 총각들이 왔는데 사람이 지금 쓰러져 있는 거죠.
아까 그 친구들, 아까 그 친구, 개미 죽이던 그 친구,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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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영태.
아, 아까 걔, 아, 걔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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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걔죠. 형태, 형태. 개미 잡던. 자, 뛰어왔습니다.
조금 잔인할 수 있습니다. 예, 조금.
어, 예, 예. 뭐, 뭐요? 동숙이 삼촌 아니요? 어, 기네? 지구, 사라파, 추, 중얼중얼. 야, 야, 빨리 일일구 전화요. 삐용, 삐용. 앰뷸런스가 오고 있습니다. 대통령, 국가지방, 단치, 공산주의, 민주주의, 내각제, 봉건제도.
예, 크게 의미 없는 말들을 막 내뱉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아, 그냥 막, 그냥 뭐, 뭐 좀 고장났나 보군요, 약간.
예, 미친놈처럼.
예.
예.
베이스 쿠션 뉴스 신문 다 이메일. 아이고, 동숙아, 정신 좀 차려봐. 엄마도 못 알아보냐? 에, 난 우주에서 왔어요. 중얼중얼중얼중얼. 선생님 좀 어떻게 좀 해주세요. 의사들도 지금 안절부절. 각종 검사를 해봤는데 결과상 큰 문제는 없습니다. 안정제를 투입했으니까 일단 경과를 봐야 합니다. 현재로서는 이게 최, 최선이네요. 막 귀신 들린 줄 알았죠. 아유, 귀신 들린 것도 아니고 왜 저런 거예요? 그러니까 학생도 운석이 떨어지는 걸 본 건가요? 예, 근데요 가보니까 운석은 없고요. 동숙이 삼촌만. 다, 다 됐다. 헤헤 완료. 뭐, 뭐, 뭐라고? 뭐가 완료됐다고? 동기화 끝났어 하더니 갑자기 입에서 촉수가 나와서 통수가?
예, 약간 기생충 느낌인 거죠. 예.
어, 동, 동숙이 삼촌? 자, 이제 아비 귀환입니다. 내가 경찰에 신고할 테니까 빨리 경비 불러. 여기 인주동 한병원인데요. 무슨 괴물 같은 게 아, 빨리 와주세요. 사람이 죽었어요. 실탄 가져오세요. 빨리 급합니다. 그래서 막 도망가. 뭐, 뭐야? 거대화가 됐어요. 엄청 커졌어. 밟아 죽였습니다. 의사 선생님을. 발로 누르었다. 병원만큼 커진.
여기서 이제 표현력이 딸리더라고요. 커지니까 이게 <laughs> 이게 그림에 예, 원래 원래 그리기 힘들게 했는데 요거는 더 힘들어지더라고.
아,
커지니까 이거, 아, 이거 어떻게 그려야 되나 하면서. 예.
이거는 만약 그랬으면은 로우 앵글로 그렸어야 될걸요?
예.
그 아래서 올려다보는 걸로?
아, 예, 이 어렵더라고요.
이렇게 하면 작아 보이니까. 어, 어렵죠, 진짜.
예, 예.
아, 여기서 또 손가락도 손, 아, 어, 예, 그래서.
요, 요거는 그냥 기생수라고 보시면 되고 그냥. 예.
어, 날개 같은 것도 이제 나오고, 사람들이 이제, 아이고, 푹푹푹, 개미 잡듯이 갑자기 나타난 괴물은 주변에 있는 무엇이든 파괴하기 시작했다. 건물도 칭칭 감아서 뚝 떼버리고.
예. 이제 설명, 설명이 귀찮을 때 나오는 게 이제 나레이션.
아, 그렇죠. 갑자기 나타난 대형 인간에 의해 한국이 공격받고 있다는 속보입니다. 대형 괴물에 의한 공격. 탱크, 빠바방. 상대 안 되쥬. 더 커졌어요. 아까는 병원만 했는데 지금은 탱크 멋있다.
음.
탱크를 장난감 갖고 놀듯이 인간이 그것을 막을 수 있는 방법은 없어 보였다. 두 개 부딪혀. 괴물은 짧은 시간 동안 인류의 약 이십 퍼센트 이상을 학살했다. 으악! 외국까지 갔나봐요 이제.
네, 음. 빨리 보틀이네 그냥. <laughs>
으악! 이제 그만해야지. 그만해야지 하고 다시 작아졌어. 멀뚱. 이런 게 무섭네요. 아무 생각 없어 보이는 게.
네.
어, 다시 나와. 다시 나왔어. 다시 뱉어냈습니다. 다시 돌아왔네요. 뭐야 너 뭐야. 너 정체가 뭐야. 왜 내 몸에 들어와서 이 짓을 하고 있을 때도 의식이 조금 있긴 있었나 봐.
뭐 그런 셈이죠, 네.
어. 대체 왜 갑자기 날라와서 사람들을 둥실? 하고 떠올랐습니다. 갑자기 떠올랐어요. 어디가 이 자식아! 내려와 이 새끼야! 대체 왜냐고. 어? 근데 이마에 이게 뭐지?
<laughs> 눈썹 그냥.
아, 그냥 눈썹이었어? 아, 나 개미 든 줄 알았어.
<laughs> 아,
<laughs> 아니구나. 그냥 눈썹이었습니다, 이건.
예.
날아갔습니다. 사라졌습니다. 어딘가로 엄청난 속도로 날아가는 육면체. 재밌었다.
이게 이게 그러니까 뭐 큰 의미가 있는 건 아니고, 어,
나 뭔지 알겠어요. 그냥 우리가 개미 죽이듯이 그냥 제, 제, 재미로 그냥 입장 바꿔 생각해 본 거네요.
예, 그 맞아 맞아 맞아요. 예. 이게 약간 이제 개미들 입장에서는 저 사람들이 도대체 우리한테 왜 저럴까, 왜 우리를 학살하고 죽일까 생각할 수 있는데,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재미로?
네.
정말 아무 의미 없이 약간 그런 느낌의 거를 우리가 다 하면 어떤 생각일까라고 하- 생각해서 그냥 그려본 것 같은데, 예, 지금 글 보니까 또
너무, 너무 좋네요, 이것도. 이 마지막 대사가 재미있었다로 끝나는 게 너무 좋아요, 진짜.
예, 이게 저의 끝인 그냥 아무 의미 없는 거임.
어, 아, 아니, 이, 이거 자체가 너무 완결성이 훌륭한데요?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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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야, 아니, 너무 그, 쫀쫀하다, 진짜. 하나하나가.
이런 식으로 에스에프를 좀 많이 그렸었고,
그 단편선 보는 것 같아요. 막 그 에스에프 단편 소설집 있잖아요.
음, 네네네네.
여러 작가들이 쓴 거. 진짜 막 그런 거 보는 것 같아요. 막 문로스트라든지 막 그런 거.
제가 그래서 실제로 블랙미러도 되게 재밌게 봤고, 그러니까 드라마를 제가 별로 안 좋아하는데 원래 그런 거를 이제 하고 싶은데 아직은 많이 부족한 게 많은 것 같아서 나중에는 여건이 되면은 진짜 만들고 싶긴 해요, 그런 거를.
어, 네네. 어, 어. 하실 수 있, 나는 좀 보이는데, 뭔가.
음.
이런 걸 만들고 있는 모습이.
음.
또, 또, 또 봐도 돼요?
예, 예, 예.
자, 다음 작품은요. 지하세계의 구원이라는 작품. 지구의 어느 외딴 동굴. 들어가지 마! 다 죽는다고!
너무 훌륭해요.
예, 예.
아니 진짜 아니 뭐라고 뭐 할 게 없어요.
콘티까지는, 예. 웹툰 작가는 힘들어도 콘티 정도는 뭐 그린 게 아니에요. 쓰리디요, 쓰리디.
어? 애니메이션까지? 미쳤어. <laughs> 아니 지금 좀 그 공통점을 제가 발견해가지고 첫 문장이 되게 뭔가 한국의 어느 작은 도시, 지구의 어느 외딴 동굴, 우주의 어떤 행성.
근데 그 네네네. 네. <laughs> 점점점.
아니 이게 아니 되게 시그니처, 약간 시그니처야 시그니처. 점 세 개. 한국의 어 예.
그래서 저 오늘 올린 영상도 첫 자막이 그거거든요. 헬싱키의 즐거운 한때 점점점.
점점점. 아니 그러니까 이게 시그니처야 시그니처.
<laughs>
이, 이게 나오면은 아니 아니 근데 이, 이게 다 만약에 재밌잖아요.
아, 너무 클리셰다 진짜. 예. 예.
재밌어요. 지금 재밌잖아.
예.
그러면은 이제부터는 빠니보틀님이 뭘 할 때 어디에 뭐뭐뭐 하면서 점점점 나오면 그때부터 바로 기대 시작이야.
예. 아, 예.
그 스타워즈 오프닝처럼.
예.
아, 다, 저는 근데 지금 만화 한 다섯 편 봤는데 그냥 이거 보고 조조소에 대해서 궁금한 게 다 없어졌어요.
예, 예. 네.
<laughs> 아니 아니 그냥 아니 어떻게 여행 유튜버가 드라마를 찍게 됐어요?
<laughs> 예. 예.
이게 제일 궁금한 거였는데 그냥 원래 창작을 엄청 잘하던 사람이 그냥 한 거였어.
아, 예. 음. 그러니까 원래 재밌어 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갑자기 이렇게 할 수가 없지 생각해보면.
예. 음. 그러니까 단지 그림 그리는 게 너무 싫었던 것 뿐이지.
어, 그치, 그치.
예.
이미 연출이나 이런 거는 다 돼 있던 사람이 그냥 영상을 만든 거라서.
아. 그래서 저, 저는 그러니까 뭐랄까 드라마가 딱히 재밌다, 만화가 재밌다 이런 게 아니라 뭔가 스토리 만들어서 이렇게 좀 하는 것 자체가 재밌어 했던 것 같아요, 옛날부터.
아, 음, 예. 음,
집에도 엄마가 옛날에 지금도 가지고 있는 게 옛날 그 녹음, 그 카세트테이프에 녹음을 할 수 있었잖아요.
예.
거기에 무슨 지가 혼자서 구연 만화 같은 걸 읽으면서 막 녹음을 했더라고요, 제가. 성우 연습하는 것처럼.
저도 했었어요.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러니까.
카세트 테이프예요. 라디오 쇼를 막 했었어요.
그거 다 하는 거야, 그걸요?
다 하지 않아요.
그래요?
그 막 라디오 드라마 저도 막 효과음 같은 것도 막 찾아서 넣고 막. 음.
어. 그리고 막 대학교 때도 오티, 엠티 가서 나이 먹고도 막 삼 학년, 사 학년인데도 애들 따라가가지고 뒤에서 음악 틀어주고.
네.
근데 그때 연습이? 그때 당시에는 그게 아무 쓰잘데기 없는 행동이었는데 그런 연습들을 또 이제는 뭐 하다못해 영상 만들 때 노래 넣고 이런 거에 대한 또 감도 좀 있고, 네, 도움이 되는 부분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비지엠 같은 거요. 그쵸. 음.
아, 기한 행동? 기한님이 그
아, 걔는, 아, 그, 나이 먹고 엠티 따라가는 거에 대한 그 얘기인데, 그분은 그, 좀 다름.
아, <laughs> 음.
음. 목적이 좀 다름.